현대모비스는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체입니다. 현대모비스는 2024년 6월 25일 오후 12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4.83% 상승한 24만 9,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5월 27일 대비 약 12.90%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3월 18일 27만원, 52주 최저가는 2024년 1월 19일 19만 8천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6월 14일 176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24일 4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현대모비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8.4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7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6월 4일 가장 많은 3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6월 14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37.21%에서 약 40.05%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4년 4월 3일 약 40.19%, 최저 지분율은 2023년 6월 29일 약 37.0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59조 원이며
2016년 38조 대비 약 55.71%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조 원으로
2016년 2조 대비 약 마이너스 16.26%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4.08%입니다.
순이익은 약 3조 원으로
2016년 3조 대비 약 11.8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5.72%입니다. 현대모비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6.86배이며 지난 2016년 8.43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8.71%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58배이며 지난 2016년 0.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35.8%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5.8%, ROE는 8.43%입니다.
현대모비스의 시가총액은 23조 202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6위, 코스피 종목 기준 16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59조 5,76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0위, 코스피 종목 기준 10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조 4,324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위, 코스피 종목 기준 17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3조 4,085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8위, 코스피 종목 기준 8위, 자동차 신품 부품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현대모비스에 대해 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SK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31만원을 제시하였고 IBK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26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29만 4,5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29만원에서 30만 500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23만 2,500원에서 24만 9,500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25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현대모비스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5월 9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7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